Test one. Listening.
안녕하세요. 저는 작년 구월 파운데이션에 들어온 윤기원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제 스물한 살이 됐고 이제 요원 유월에 졸업을 한 뒤에 군대를 들어가게 되었고요. 어, 뭐 별로 큰 문제 없이 열심히 생활하고 있습니다. 제가 암스테르담 파운데이션을 선택하게 된 이유 중 하나는 이제 어떻게 보면 가격이었죠. 생활비면 아니면 이제 학비 같은 면에서도 하나였는데, 영국에 비해서 뭐 반 좀 안 되게 싼, 싸기도 하고 생활비도 많이 부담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 왔고요. 대신 싸다고 해서 교육의 질이 낮지도 않고 배우는 것도 많고, 어떻게 보면 한국인들이 제일 중요시하는 세계 랭킹도 뭐 오십이 안건에 들어가는 큰 대학이기 때문에 제가 암스테르담 파운데이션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 의사소통이 문제였죠? <laughs> 영어를 그렇게 잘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외국인들과 이렇게 일 대일로 대화를 하다 보면 트러블이 생길 때도 있었고, 제가 생각한 의사를 그대로 전달하지 못하니까 텀 투에 있었던 이제 비즈니스 플랜이나 이런 플랜을 짤 때는 어느 정도 어려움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수학 시험을 일단 암스테르담 파운데이션에 들어오시자마자 한 번 더 보시는데, 그 수준은 아마 수능으로 사시면 수능 이 점짜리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고요. 이제 그 이후로 이제 텀이 끝날 때마다 보는 수학 시험 정도들은 수능으로 따지면 삼 점짜리 문제 난이도로 많이 어렵지 않고 개인이 많이 노력하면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는 그런 난이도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오시기 전에 저는 개인적으로 해외 경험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저도 여-, 영국 유학에서 왔기 때문에 티아이에스라는 이제 터키에 있는 영국 어학원에서 육 개월 정도 연수를 했고, 그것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서양 문화에 조금은 이제 익숙해진 상태로 왔기 때문에 그게 좀 큰 메리트라고 보고, 영어, 수학보다는 영어에 좀 더 집중하셔서 공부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